9월 3주차 거래될 만한 매매 시세 보겠습니다. 24평형은 17억에서 19억, 30평형은 18.8억에서 20억, 34평형은 20.5억에서 24억, 40평형은 25억에서 28억, 46평형은 29억에서 34억, 52평형은 35억에서 38억, 73평형은 60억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오늘은 강동구 고덕동의 대표적인 랜드마크 아파트 고덕그라시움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고덕그라시움은 총 4,932세대 규모의 대단지 아파트로 2019년 9월에 입주를 시작한 브랜드 대단지입니다. 먼저 교통 여건부터 살펴볼게요. 단지 바로 옆에는 지하철 5호선 상일동역이 위치해 있어서 서울 도심과의 접근성이 좋고요. 현재 지하철 9호선 연장공사도 진행 중이라 앞으로는 더블 역세권 프리미엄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교육 환경입니다. 이 단지는 명문 학군 아파트로도 아주 유명한데요. 단지 안에는 어린이집과 유치원이 들어서 있고 강덕초, 고덕초 같은 초등학교도 모두 도보거리에 있어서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할 수 있어요. 뿐만 아니라 한영고, 한영외고, 배재고, 광문고, 명일여고, 한영중, 명일중 등 서울 동부권을 대표하는 명문중 고등학교들이 인접해 있어서 교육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족들에게 특히 인기가 높습니다. 생활 인프라도 빼놓을 수 없겠죠. 이마트, 현대백화점, 강동아트센터, 강동경희대병원까지 모두 가까운 거리에 있어서 쇼핑, 문화, 의료 인프라를 편리하게 누릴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실거주민 후기 바로 보겠습니다. 첫 번째 한 줄평 보겠습니다. 단지가 넓고 신축이라 깔끔합니다. 특히 지상으로 차가 안 다녀서 아이 키우기가 너무 좋고 커뮤니티 잘 돼 있고 제일 편리한 건 층마다 음식물 버릴 수 있는 곳이 있어서 너무 좋다고 하네요. 두 번째 한 줄평 보겠습니다. 동네가 쾌적해요. 안정된 느낌이라 아이 키우기 너무 좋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물 접수 및 문의는 상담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